자, 십사 번 가서 보죠. 자, 이 문제의 정적분에서 우리가 분자가 뚱뚱하면 치환하라 그랬습니다. 분자가 뚱뚱하면. 자, 얘 원래 소속이 어디예요? 소속이 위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아, 너무 뚱뚱해서 옆으로 이제 밀려 내려온 거죠. 그럴 때는 치환하라 그랬습니다. 자, e의 x ft dt. 자, 이 정적분의 결과는 나중에 이제 e도 대입하고 x도 대입할 테니까 x에 관련된 식이 되겠죠. x에 관한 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문자 에프엑스다 이렇게 치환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환을 하고 나면 필수 행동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아래 끝과 위 끝을 동일하게 만드는 값을 대입해 보아라. x에다가 이를 대입해 봅니다. 따라서 에프이 값은 뭐가 돼요? 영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필수 행동은 뭐죠? 정적분의 미분이죠. 자, 이걸 미분하면 f-x가 뭐가 되죠? 자, 이것을 여기다 대입한 것과 같아서 에프엑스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알고 계셔야 될 내용이고요. 자, 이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이제 limit x가 문제를 풀러 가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 이제 초록색을 뭐라고 치환했으니까 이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대문자 에프엑스로 치환을 했으니까 자, 이제 가벼워졌죠? 자, 에프엑스의 모습으로 올라가고, 자, 그 다음에 에프이가 영이라는 것이 밝혀졌으니까 여기다가 에프이라고 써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자, 이 모습은 바로 미분 계수의 모습이 되는 거죠. 미분 계수의 모습이 돼요. 자, f 다시 뭐가 될까요? 얘는 에프 다시 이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조건에 의해서 에프 이는 누구랑 똑같죠? 에프이랑 동일한 거죠. 자, 에프이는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다 이만 대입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죠. 이를 대입하면 팔이 십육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예, 삼이 되니까 정답은 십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